아, 이렇게 또
여러분, 제 이름이 뭔지 아시죠? 첫 글자는 뭐죠? 그거 가지고서 삼행시를 지어서 제 소개를 좀 해.
아, 그럴까? 그럼 저희가 좀 운을 좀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먼저 황
황고집이라고 하는데
아, 까먹으셨나요? <laughs> 아, 짜온 걸 잊으신 것 같은데, 예.
예.
교
교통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저 황교안.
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laughs> 제가 성대가 굉장히 가, 강했습니다. 그래서 목소리 관리 안 해도 괜찮았는데 이번에 이제 목소리 이렇게 망가지면서 뭐 약도 먹고 또 어, 뭐, 목에 좋다고 하는 프로포폴인가요? 예, 프로플러스, 아 프로플러스, <laughs> 프로폴리스.
프로포폴은 그것도 안 아, 대표님. <laughs>
<laughs>
다시 다시 예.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큰일 나겠.
예, 뭐 그 악기를 설명하시는데 그 에피소드가 하나 있어요.
대표. 아, 네네네.
제가 처음 이제 예, 그 색소폰을 배울 때 친구들에게 어디 가서 배우면 되냐 했더니 그 색소폰 하는 그 사이트가 있다고 그래서 여자도 많이 나오고 또 뭐 옷 안 입은 여자도 <laughs> 나오고 막 그러더라고요.
어. 네. 음.
<laughs> 이게 색소폰이 A S A X.
아, 네네. 네, 색소폰이죠.
예, 예, 이, 그, 그건데 제가 S E X라고 <laughs> 써놨어요.
예.
그랬더니 <laughs> 아니 그래 가서 제게, 제게 그 사이트를 가르쳐준 친구한테 야, 너 뭐 나한테 그걸 가르쳐줬냐 그랬더니 너 이제 그렇게 시작했는데 앉아서 뭐 몇 마디 얘기하다 보니까 그게 아니에요.
오늘 왜 이러세요? <laughs> 아, 대표. 네네. 네. 어, 괜찮아요.
예, 요즘 에, 젊은 사람들 말하는 거는 뿅 간다 이러잖아요.
어. 네네. 예, 그거 너무 옛날 말이에요. 그것도.
아, 그래요?
<laughs> 요즘 요즘 젊은 사람들 그 말 안 써요.
<laughs> 아, 정말 훅 갔어요.
<laughs> 하셨는데 오늘 사실 이 자리에 나오셨거든요.
그래갖고 아, 그래요?
이곳에 오셨어요. 예, 박수 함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모님 어디 계십니까? 오늘 오셨다고 하던데, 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네, 괜찮습니다.
아, 우리 아내가 좌파가 아닌데 왼쪽에서 나오네요.
예. <laughs>
<laughs>
안녕하십니까. 네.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 만남은 아, 바보 같은 눈물 흘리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너를.